네, 안녕하세요. 길박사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삼 일. 아, 오늘 수요일이네요. 아, 수요일. 지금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삼십 분 정도 된 것 같네요. 일곱 시 삼십 분. 집에서 나왔는데요. 어, 날씨가 어제부터 보니까 썰렁해요. 그래서 많이들 이제 우리 단톡방에 보니까 새벽에 춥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짜잔! 오늘은 제가 동복, 동복 양복 입고 나왔습니다. <laughs> 제가 추위에 또 엄청 약하잖아요. 추위에 엄청 약하고 해서 동복으로 오늘 차려입고 나왔습니다. 자, 어제 하루 쉬었더니만은 오늘 그 일찍 일어나가지고 또 개고신 떨다가 <laughs> 지금 또 피곤해. 사실은 피곤해서 오늘 일이 어떻게 좀 풀릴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오늘 뭐 가산 디지털로 또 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고민스러운데, 제 생각은 그냥 이쪽에서 콜 좀 하나 떴으면 좋겠어요. 그냥 그게 제 맛이죠, 사실은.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한 십 분 정도 스테이 했다가 안 되면 또 <laughs> 어디론가 어디론가 이동해야 되겠죠? 어, 날씨가 진짜 쌀쌀하네. 바람이 차요, 바람이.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 조금 이제 추위에 좀 적응하실 수 있도록 당분간 좀 더 이렇게 두껍게 입고 나오는 것도 괜찮아요. 이게 적응이 돼야 또 괜찮거든요, 사실. 자, 오늘 수요일이니까 조금 더 낫지 않을까요? 어제보다? 어제 제가 일 안 했지만 그제보다. 자, 같이 한번 가보시죠. Let's go! 퓨! 네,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일 분입니다. 자, 버스 타고 가산 디지털로 들어오는 길목에서 콜 하나 받았습니다. 이게 지금 난곡 사거리 가는 콜인데요. 만 칠천 원, 만 칠천 원. 뭐 원래 만 오천 원인데 사무실 지원 이천 원 해서 만 칠천 원 돼버렸습니다. 자, 금방 갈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한 십오 분이면 되니까. 자, 손님하고 통화했어요. 지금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안 보이시네. 전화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자, 난곡으로 가서 난곡 사거리라고 그러니까 <laughs> 한번 가보겠습니다. 고고! 네, 현재 시간 여덟 시 십이 분이고요. 난곡동 사거리 바로 옆에 웨딩프라자 쪽 주차장 내려드렸습니다. 자, 기왕에 온 김에 난곡 사거리 잠깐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보통 보면 난곡동 해가지고 난곡 휴먼시아 뭐 일 단지, 이 단지 이렇게 해서 콜이 많이 떠요, 사실은. 아, 일반 주택가보다는 난곡동 꼭대기에 있는 아파트 단지 휴먼시아에서 콜이 좀 많이 뜨는 편인데, 사실 좀 꺼리는 코스죠.
왜? 완전히 꼭대기이기 때문에 내려오려면 힘들어요, 사실은. 근데 열두 시까지는 버스 탈 수 있습니다. 열두 시까지는 버스를 타서 난곡 사거리까지 내려올 수 있고요. 아, 새벽 네 시에도 조금만 지나면 버스 탈 수 있습니다. 난곡동 종점에서 출발하는 버스가 있고, 그 외 시간에는 난곡동 종점 맞은편에 아, 서울 따릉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난곡동 사거리까지 내려오시면 이쪽에서는 엔 육십일 번인가 이 번인가 심야버스 타고 강남도 갈 수 있고, 아, 남부순환도로 통해서 양천구 신정동으로 또 갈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도보로 해갖고 신다방역까지 걸어가는 것도 크게 무리수는 없고요. 이쪽에 위치에서 굳이 위쪽으로 올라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이 시간에는 조금 스테이 했다가 신대방역 방향이나 뭐 굳이 이동할 필요가 있을까 싶습니다. 이쪽에서는 나름대로 그 주변 상권이 형성이 돼 있어요. 오히려 그 신림사거리보다는 이쪽에서 조금 더 먹을 만한 콜이 나오지 않을까 아, 생각이 되는데, 신림사거리 같은 경우는 어, 먹자나 뭐 이런 게 많이 활성화는 돼 있습니다만은 아, 주차장, 주차장 자체가 협소하기 때문에 아, 만남의 장소로는 젊은이들 위주로 형성이 돼 있고요. 아, 우리 같이 조금 중년층은 신림사거리를 조금 선호하지 않습니다. 주차장도 없고 친구들을 오라고 해서 주차 때문에 친구가 좀 곤란한 경우를 겪는 그런 경우의 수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기왕이면 살짝 떨어진 곳으로 만남의 장소를 선택하죠. 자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난곡 사거리에서 대기 한번 해보다가 정 안 되면 어, 제 생각은 버스 타고 그냥 사당역까지 점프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가면서 어, 낭, 그 어디지? 낙성대 근처에서 또 어, 콜이 많이 뜨는 지역으로 생각이 되니까 아, 지나면서 콜 뜨면 또 잡을 수 있고, 현재 상태에서는 조금 더 스테이 해보겠습니다. 자, 가산 디지털에서 이 콜을 바로 잡고 나온 이유는 뭐 그동안 가산 디지털을 여러 번 들어갔지만 그닥 그렇게 재미를 본 적이 없어요. 어, 정말 울며 겨자 먹기로 어, 장고 끝에 악수를 둔다고 한참 기다리다가 뭐 삼만 원짜리 수원 내려간다든지 뭐 시간 막 한 시간짜리 막 용인 같은데 삼만 오천 원짜리 이렇게 가곤 했는데, 그거보다는 이렇게 뜨면 뜨는 대로 한 번씩 치고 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오늘은 가벼운 마음으로 치고 나와 봤습니다. 자, 같이 가시죠. Let's go. <laughs> 네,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이십구 분입니다. 시간이 한참 흘렀죠, 지금. 아, 아까 난곡동에서 여덟 시 삼십 분 정도밖에 안 됐었는데 한 시간이라는 시간을 조금 허비했어요. 아, 갑자기 큰일이 보고 싶어가지고 좀 편한 데서 일 좀 보려고 신림동 <laughs> 당구장 와서 볼일 보고 당구 구경 좀 하고 좀 시원하게 한 코스 나가려고 했는데, 아, 없네요, 역시. 야, 삼천 콜 다 어디 있는 겁니까, 삼천 콜. 지금 현재 수도권 천 콜수 삼천 콜인데 아쉽네요. 자, 남가좌동 가는 콜 하나 잡았습니다. 남가좌동. 아, 이 점 오. 시간, 운행 시간 한 삼십 분 걸릴 것 같아요. 이거 사실 좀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그냥 너무 죽었어요, 지금. 가보겠습니다. Let's go. 네, 현재 시간 열 시 십 분입니다. 남가좌동 도착했습니다. 최고로 빠른 길로 선택해가지고 요리조리 요리조리 왔어요. <laughs> 힘들었어요. 신호 있는 길로 쭉 왔어요. 그냥 여의도 거쳐가지고 신촌 로타리 거쳐서 동교동 삼거리로 해서, 아, 힘들어. <laughs> 자, 지금 한 일 킬로미터 전방에 의정부 삼만 오천 원 떠있네요. 너무 멀어. 너무 멀어. 일 킬로미터를 어떻게 걸어갑니까?
자, 남가좌동 이쪽은 베드타운이죠. 아파트들 엄청 생겼어요. 사실 옛날하고는 정말 틀리죠. 삼백 미터에서 고양 동산동 스타필드 벤치. 자, 여기서는 아, 버스 타고 연남동 방향 쪽으로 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. 이쪽에서 큰 건수 진짜 맛있는 거 노리기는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요. 버스 검색해서 아마 이동을 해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좀 아쉽네요. 아쉬워. 좀 일찍 나와서 좀 크게 크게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또 생각대로 안 됩니다. <laughs> 자, 나가보겠습니다. 한번 어떻게 될지. 고고! 네, 현재 시간 열 시 사십일 분이고요. 아, 연남동, 아, 삼거리까지, 연남동 삼거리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약간 동교동 삼거리 쪽으로 이렇게 와서 좀 대기를 해봤습니다. 여러 가지 콜들이 있었어요. 여러 가지 콜들이 있었는데 제가 하나 잡았다 뺀 거는 화성 서, 서구동, 서구동 아, 사만 원짜리 하나 잡았다 뺐고요. 그리고 좀 마땅치 않은 게 이제 몇 개 올라와서 그냥 다 제꼈습니다. 제꼈고, 아, 지금 현재 콜을 하나 잡았는데요. 마송 통진, 통진 고등학교, 마송 고등학교 가는 콜이에요. 이게 처음에 삼만 오천 원 올라와서 참나 어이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근데 또 가좌동 들렸다 가는 겁니다. 가좌동, 일산 가좌동 삼만 오천 원 말이 안 되잖아요. 근데 결국에는 이게 오만 원까지 튀어 올라와서 제가 잡았습니다. 요 요전에 그 영종도 하늘도시 오만 원 떴는데 이것도 마곡동, 마곡역 들렸다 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도 잡았다 그냥 뺐어요. <laughs> 자, 마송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손님하고 통화를 했고요. 손님은 그 신촌, 아, 서대문 우체국 쪽, 여기서 보면은, 어, 연희 아이씨에서 어, 연대 정문 쪽으로 가는 버스를 타야 돼요. 걸어가면 한 십오 분 정도, 십 분 넘게 걸릴 것 같아서, 아, 버스가 지금 한 삼 분 뒤면 도착하거든요. 그럼 타고 이동하겠습니다. 야, 연희 아이씨에서 연대 쪽으로 가는 버스는 요거 한 대밖에 없네요. 다행히. 자, 이동해서 마송으로 가보겠습니다. 고고! 네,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지금 마송 도착했습니다. 마송 고등학교 도착을 했고요. 아, 마송은 여기 그 김포가도, 어, 강화도 넘어가는 길 사이를 두고 양쪽에 마을이 좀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지금 현재 있는 데보다는 길 건너편이 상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 콜카드 하나 보시겠습니까? 지금 등촌 삼 동, 등촌 삼 동이면 발산역 근처입니다. 자, 이만 오천 원에 떠서 저는 안 잡았어요. 안 잡았는데 한번 바닥에 깔리더라고요. 바로 없어집니다. 자, 여기서는 아, 뭐야, 구래동 같은 데 가도 이만 원씩 찍어줍니다, 사실. 그래서 아, 서울, 아무래도 서울 나가는 거라도 기본적으로 한 삼만 원은 줘야 되지 않겠나, 미니멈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 파주 동패동 가는 콜도 떠 있어요. 지금 이만 오천 원에. 등촌동 <laughs> 서울 가시는 분이 잡아가셨다고 생각이 됩니다. 좀 아쉽네요. 자, 여기 온 손님은 어, 원래 가격이 오만 원이었습니다. 일산 가좌동 들렸다가 이쪽 왔는데요. 아, 마송고등학교에서 살짝 한 삼백 미터, 사백 미터 더 들어갔어요. 그러더니 아, 제가 너무 친절하게 이제 사실 처음에 이제 만났을 때부터 친절하게 이렇게 했다고 너무 고맙다고 <laughs> 육만 원 주고 가셨습니다. 지금 구래동 예미지, 아, 구래역 옆에 있는 거죠. 아, 만 팔천 원 올라와 있네요, 카드로.
자, 그거 말고 저는 조금 점프력 있는 콜 하나 받아보고 싶은데요. 자, 지금은 아마 버스가 있을 거예요. 버스가 있는데 뭐 급하지 않으신 분들은 좀 대기해서 콜 하나 잡아갖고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. 사실 이쪽에는 아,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마송 가구공단이 있는 걸로 제가 지금 알고 있어요. 예전부터. 그래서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이제 생활을 하고 있고요. 뭐 그분들이 콜을 부르는 건 아니에요. 이제 뭐 관리자 입장에서 뭐 이제 근무하시는 분들이 아마 콜을 술 한 잔씩 먹고 콜을 부르는 것이겠죠. 아, 일단은 좋은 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. 현재 열두 시 사십칠 분, 열두 시까지 좀 대기해 볼게요. 열두 시 넘어가면 조금 쫄리니까 <laughs> 그때는 저도 등촌동 이 점 오 튀어나가겠습니다. 어쩔 수 없죠. 너무 반칙인가? 자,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다행스럽게도 여기 이제 육만 원짜리가 되는 바람에 아, 열두 시 전에 그래도 열 개는 했네요. 파주 동패동 미래로 삼백십 번 길. 아, 요거 이만 오천 원. 좀 아쉽네요. 삼만 원 주면 요거도 갈만한데 사실. 자, 대기해 보겠습니다. Let's go! 아. 네, 현재 시간 열두 시 오십구 분입니다. 아직 마송이고요. <laughs> 큰 실수를 했네. 큰 실수를 했어. <laughs> 자, 아까 아침에 그 등촌 삼동 그 콜 다음에, 아, 동패동 그 콜 다음에 콜이 하나도 없었어요. 근데 한 십 분 전에, 어, 대화동 대화주유소라고 해서 그 벚꽃 아이씨 근처 대화마을 일 단지 밑으로 약간 후미진 곳인데 그래도 아쉬워서 잡으려고 했는데 놓쳤습니다. 못 잡았어요. 순위에 밀렸어. <laughs> 자대에서 없어졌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마지막 버스는 지나갔습니다. 구십육 번 일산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고천으로 해가지고 그 버스를 마지막으로 보내고, 어, 다음 버스는 세 시간 삼십 분 뒤 네 시 반이죠. 네 시 반에 지나옵니다. 또 <laughs> 영등포 가는 거. 자, 그 버스 탈 때까지 제가 기다리고 있을까요? 과연 어떻게 될지 두고 보시죠. 현재 이 마송 들어온 지는 한 시간 한 십오 분 정도 됐는데 정말 아쉽습니다. 하지만 뭐 방법은 없죠. 대기하겠습니다. 어떻게 되는지 두고 보시죠. 둥둥둥둥둥. 네, 현재 시간 한 시 사십구 분입니다. 한 시 사십구 분. <laughs> 현재 위치는 김포 양곡 성모리입니다. 성모리. 이 콜을 받았을 때 제가 석모도인 줄 알고 깜짝 놀랐다는 건 이거 깜짝 놀랐어요. 깜짝. 석모도가 아니고 성모리입니다. 성모리. 자, 이 콜은 조금 사연이 있었어요. 제가 마송에 있었는데, 아, 직선거리 오 점 오 킬로미터, 직선거리 오 점 오 킬로미터, 아, 월곶면 계곡리, 월곶면 계곡리라는 곳에서 콜이 떠서 잡았습니다. 자, 택시 요금은 만 팔백 원 나오더라고요. 자, 금액은 보시다시피 삼만 팔천 원.
만 팔백 원 주고요. 삼만 팔천 원짜리 콜 타고 성모리 들어왔습니다. 지금 지금 나가고 있는 이 방향, 어, 화면으로 보면 밑에 쪽 큰 길이에요. 구래역 방향으로 가는 버스가 한 육 분 정도 뒤면 도착하는데 제가 그 버스를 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, 어, 조금 젠걸음으로 가서 그 버스를 타고 <laughs> 구래역으로 가서 다음 승부수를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씨, 그 아까 마송에서 어디야? 여기 장기동 들어오는 콜을 만 팔천 원짜리를 예, 보시는 바와 같이 잡았었어요. 잡았는데 뭐 다른 데서 또 불렀다고 그래가지고 또 취소가 됐습니다. 아, 정말. 그래서 좀 망연자실하고 좀 앉아 있었는데 <laughs> 근데 금액이 나쁘지 않았어요. 사실은 운행 시간 이십 분? 아, 물론 택시비 만 천 원을 드렸지만 그러면 이게 결과적으로 만 천 원 빼고 수수료 빼고 아, 이만 오천 원짜리 콜이 된 거예요. 어떻게 보면 이만 오천 원짜리 콜이라 올 수밖에 없었어요. 자, 여기서 잘 빠져나가면 오늘 소기의 목적금은 달성할 수 있습니다. 구래동에서 구래역으로 가서 뭐 걸어가도 되기는 합니다만은 아이고 막 걷기는 좀 그렇고 버스 정류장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여기 큰 길가로 다 왔기 때문에 구래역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장기동 쪽으로 나가는 버스는 없어요. 그래서 구래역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걸어가면 한 일 점 이 킬로미터? 그냥 버스 탈게요 그냥. <laughs> 아이고 빡세네요, 빡세. 자, 다음 영상 기다려 주시죠. Let's go. 네, 현재 시간은 두 시 이십일 분입니다. 지금 바로 콜이 없어졌는데요. 십이 점 일 킬로미터 전방에 오만 원짜리 콜이 하나 떠 있어요. 자, 강화도 길상면 무슨 펜션이라고 되어 있는데, 어, 인천 서구 석남동까지 오만 원입니다. 자, 떴네요. 십이 점 육 킬로미터 거리에서 길상면, 도착지는 석남동. 자, 택시비를 검색을 해보니까 이만 원 정도 나와요. 이만 원, 이만 원에서 이만 천 원 정도 나오는데, 자, 오만 원짜리니까 이만 원 택시비 주고 수수료 만 원 빼면 이만 원 남아요. 운행시간 한 시간이고요. 이 콜은 잘못된 콜이 아니에요. 이 콜은 정상적인 콜이에요, 사실. 콜인데 근처에 이제 기사님이 안 계신 거죠. 제가 아마 그 마송에 있었을 때 이 콜이 떴으면 갈 수 있었을까요? 못 가요. 사실은 이 콜은 강화대교를 건너가는 콜이 아니고 초지대교를 건너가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현재 있는 이쪽에서 가는 코스가 더 가까울 수도 있어요. 뭐 더 가깝다라기보다는 더 편할 수도 있어요, 내가 봤을 때는. 근데 택시가 가냐 문제죠. 가냐. 이 콜이 오만 원은 안 돼요, 사실은. 오만 원은 답이 없고 육 점 오, 육 점 오 정도 되면 <laughs> 택시를 쏠 수 있겠어요. 육 점 오 정도 되면. 근데 이게 과연 육 점 오까지 살아있을까? 그게 문제죠. 자, 두고 보겠습니다. 지금 이쪽에서는 아, <clears throat> 바로 그 구래역 이마트 쪽에서는 콜이 없네요. 지금 하나 떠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지금 계속 쳐다보고 있는데 없습니다. 기다려 보겠습니다. 한번.
네, 현재 시간 두 시 삼십사 분입니다. 지금 은여울 마을 쪽에 제가 왔습니다. 자, 구례역에 있었는데요. 이쪽에서 걸, 그 걸포동 가는 콜하고 북변, 북변동 가는 콜이 만 오천 원 떠 있어서 안 잡았는데 열심히 보고 있었습니다. 이만 원에 두 개 다 올랐어요. 그래서 저는 잡아가지고 택시 타고 지금 왔습니다. 오천 원 나오네요. 어, 오천이백팔십 원. 자, 손님하고는 아까 통화를 했고요. 지금 거의 다 왔어요, 지금. 자, 북변동으로 Let's go. 네, 현재 시간 벌써 세 시가 다 됐습니다. 자, 김포가 한눈에 보이는 꼭대기 아파트네요. 김포 동변 파라곤. 그러니까 북변, 동변 뭐 이렇게 있나 봐요. 동변이란 말은 사실 처음 들어봅니다. <laughs> 근데 보니까 아파트 이름이 동변 파라곤이네요. 동변 파라곤. 엥, 한참 걸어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사우역 쪽으로 걸어 내려가야죠. 이쪽에서는. 야, 사우동 진짜 오랜만에 와보네요. 정말 사우동은. 참 예전에 엄청나게 다녔는데 진짜. <laughs> 자, 일단 사우동 내려가서 좀 대기했다가 안 되면 음, 셔틀 타고 강서 쪽으로 한번 빠져보겠습니다. 한 콜만 더 타면 좋겠는데요. 아, 오늘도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하냐 진짜 길박사. <laughs> 맨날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하죠 정말. 참 재미없다 진짜 오늘. 자, 하나만 더 타면 좋겠습니다. 아, 근데 희한한 게 아까 그 마산동 그 은여울 아파트 그 근처에 그냥 방황하고 있는 기사님도 계셨어요 사실은. 야, 그런데 이 바닥에 떠 있는 콜을 왜 못 봤을까? 아, 카카오만 하시는 분인가? 뭐 그럴 수도 있죠. 카카오만 하시는 분은 이 콜을 볼 수가 없죠. 제 개인적인 생각을 잠깐 피력하면, 아, 글쎄요, 뭐 자기만의 주장이나 뭐 이런 자기만의 설정이 있으니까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, 기왕에 기왕에 이거 뭐 대리를 하실 거면 노지를 같이 하시는 게 안 나을까요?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제 생각은 뭐 노지를 안 한다고 해서 큰일 나는 건 아니지만, 글쎄요, 글쎄요. 아, 일단은 뭐 노지를 함으로 인해서 어떤 비용이 들어가는 거는 사실이죠. 사실 비용이 들어가는 건 사실인데, 저 같으면 그렇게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, 참 그냥 이렇게 <laughs> 카카오만 고집해서 뭐 하시는 거 보면 참 대단하기도 하고, 뭐 일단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자기 만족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는 거니까요. 자, 일단은 사우역 쪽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. <laughs> 뭐 중요한 건 아니고요. 그건 뭐 각자 알아서 하는 거니까. Let's go. 네, 현재 시간은 세 시 사십구 분입니다. 지금 강서구청 <laughs> 도착했습니다. 택트를 해가지고 왔고요. 야, 거기서도 사우동에서 택트라는 것도 힘드네. 택시도 손님이 없으니까 뭐 김포나 경기도 쪽으로 많이 나가지를 못하는 거죠. 많이 나갔으면은 이제 택트를 쉽게 해서 들어올 수 있었는데, 택시 기다리는 것도 한 십오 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. 기사분 세 분이 이제 짱이 돼가지고 같이 오기로 했는데, 뭐 중간에 이제 셔틀도 지나갔어요. 강서 들어오는 게. 근데 이제 한 분이 저 뭐지? 킥보드가 있으니까 셔틀을 못 타잖아요. 근데 우리는 이제 약 같이 가자고 해놨으니 셔틀을 탈 수가 있습니까? 제가 또 못 타죠. 기다렸다가 택시 올 때까지 같이 기다렸다가 이제 타고 왔습니다. 한 분은 야, 고촌에서 영등포 가는 콜 이만 오천 원짜리 잡고 가더라고요. 아, 부럽다. <laughs> 왜 나는 영등포를 그 자배를 안 맞춰놨을까? 평상시 엄청 영등포 맞춰놓는데 지금 와서 맞춰놨습니다. 영등포. 자, 일단 한 콜 더 타야 됩니다. 한 콜만 딱 더 타볼게요. 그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세 시 오십 분. 아, 한 콜 더 타야 돼. 네, 현재 시간 네 시 십팔 분입니다. 자, 한 콜은 더 탔네요. <laughs> 한 콜은 더 탔어요. 강서구청에서. 야, 근데 화곡초등학교 후문이라고 찍어가지고 온 거예요, 사실은. 야, 근데 여기가 화곡초등학교 후문이냐, 이 씨발 새끼야? <laughs> 개새끼네, 진짜. 제가 사실 일하는 중이었다면 진짜 한 소리 했습니다. 근데 이거 지금 막판이고 그냥 요거 내려주고 그냥 집에 가려고 온 거라서 그냥 아무 말 안 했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. 뭐 요거 뭐 하겠습니까? 쌈밖에 더 하겠습니까? 자, 까치산역으로 걸어가면 됩니다. 까치산역으로 걸어가서 아, 버스 한 코스 타고 또 환승해서 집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꾸역꾸역 소개의 목적은 달성했습니다. 아이고, 힘들어 죽겠네. 씨. 아이고. 자, 마지막에 이렇게 삔또가 상하게 하는 손님을 만나면 그냥 좀 참으세요. 그냥 집에 들어가는데 기분 좋게 들어가야지. 어차피 일하다가 걸렸으면 한바탕 하고 돈을 더 뜯어내든가 해야 되겠지만은 뭐 굳이 뭐 더 주면 얼마나 더 주겠습니까? 받으면 또 얼마나 더 받고. 아, 자, 오늘 아, 좀 일찍 나가서 좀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그닥 그렇게 재미없게 일하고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사장님들은 좀 어떠셨어요? 재미 좋으셨습니까? 손맛 좀 보셨나? <laughs> 저는 오늘 손맛은 못 보고 택시 맛만 봐요. 택시 맛만 많이 봤습니다. 택시. 택시를 오늘 세 번이나 탔네. 택시까지 해가지고. 자, 괜찮습니다. 어떻게 됐든 간에 뭐 택시비 제하고 얼추얼추 해가지고 목적금 달성한 거니까 그런 대로 그냥 만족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목요일이네요, 벌써. 오늘은 또 일찍 나와가지고, 아, 우리 신입 사장님 교육도 있어요. 와, 사실 어제도 지금 한번 교육시켜 드렸거든요. 근데 보통 제가 교육을 하면 한 두 시간 반 정도에서 세 시간 가까이 해드리는데, 처음에는 사실은 그걸 몰랐어요. 처음엔 몰랐는데 이제 하면 할수록 물론 이제 그 요령이 붙어가지고 좀 빠르게 할 수도 있고 한데, 와, 그게 이 에너지 소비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, 솔직히. 보통 근데 이제 한 분 오시면 한 두 시간 반 정도면 끝나요. 두 시간 반에서 넉넉히 세 시간. 근데 두 분 이상 오시면 양쪽에서 이제 질문이 들어오기 때문에 세 시간도 사실은 넉넉지가 않더라고요.
<laughs> 괜찮습니다. 뭐 그 정도야 뭐 제 일이니까 열심히 하는 거죠. 자, 사장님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요. 오늘은 이게 마지막 멘트를 요 그냥 화면에 있는 영상으로 대처하겠습니다. 카메라 들고 이렇게 켜도 되긴 하는데 요걸로 마무리 할게요. 너무 영상이 길어. 돈도 못 벌면서 왜 이렇게 영상이 긴 거야 도대체. 좀 디테일하게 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데 좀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 좀 해주시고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저는 여기까지 총총 사라지겠습니다. 필승!